어, 또 있네 사람.
뭐야?
백칠십 방향에 버기 있어.
어디?
그 뒤에 한 새끼 있어.
아, 내가 안 보이는 걸까? 저 다리 건너편.
나이스!
와, 미친. 사람이야?
비켜 비켜.
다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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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저 있구나.
근데 저
집.
으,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앞집 한명 내렸어, 이거.
아, 저 뭐야?
세 개밖에 안 떴네. 어, 한번 가서 사야 되나?
화면 컷. 나 다 탔어. 야, 뭐 저 먹으러 갈래? 어떡할래?
아니, 저 앞에 사람 있었어. 쟤 싸우고 있었어.
응. 아, 야, 먹어.
내 시체 더 많았지 않냐?
하나, 둘, 셋. 시체 세 개인데? 하, 하나 어디 갔지? 두, 네 개야 되는데 시체? 아, 너 진통제 몇 개 있냐? 드링크 말고?
나 오오칠, 다섯 개.
응. 응?
이거 뭐야? 이 소리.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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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버기, 버기.
어, 알아, 알아.
온다, 온다.
어, 오케이.
미친. 와, 미친. 아이, 사람이에요.
새끼야, 내가 디피야, 임마. 하, 어떡할까? 아, 뭐야, 왜 이래.
<coughs> 올라가 있자. <coughs> 올라가는 게 나을 거야.
아,
그냥 이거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자.
근데 올라가서 어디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 내가 직접 지를 몰라.
저 뒤에서.
여기 좀, 여기 좀 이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여기 근데 약간 양각적이 쉽지 않냐? 저기, 저기서 싸우는데 백이십 방이야.
어, 그니까.
저 집. 쟤네 오는 거 잡을래? 아니면 여기서?
살짝, 살짝 앞으로 가 있을래? 오토바이 끌고?
어,
너, 여기 너 드링크 먹었냐?
어, 먹었어. 내가 세 개 먹었어.
아, 근데 지금도 차라리 오토바이 안 끌고 다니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좀 무서워.
아니, 그냥 거기만 두자. 그냥 이제부터.
어.
너네 이벤트 모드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 그냥 두.
그 정식, 정석 듀오, 듀오.
어, 야, 앞에 보급 떨어졌는데 여기? 삼십 방향? 우리 여기? 삼십, 이십오. 뭐야 저거?
어디?
저기 삼 방향.
어, 진짜네. 저 뭐야?
저 어떻게 할 거야? 먹을 거야?
아, 아, 먹자, 먹자, 먹자. 미쳤어. 저 너무 위험해.
어.
저거 뭐야?
어, 야, 야, 보급 먹는다. 보급 뜯긴다. 보급 뜯긴다.
먹는다고? 저걸 먹는다고? 진짜네.
산에서 내려왔어, 이거.
저거 왜 먹?
저거 왜 먹어, 미친 새끼가. 그리고 삼십 방향 저 언덕 위에 사람 있는 것 같아. 지금 저기서 총소리 났어.
어, 가,
어, 카구팔 소리. 어. 야, 이거 저 왼쪽으로 확 돌아가, 확 쭉 왼쪽 자기장에 붙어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만약, 어, 좀 이상해지면.
아, 일단 다음 번 보자 한번. 이거 엄폐물이 없어 여기. 씨.
아, 지금 싸우고 있다가.
아, 제일 멀어.
왼쪽 돌아가서 그냥.
아, 왼쪽으로 돌아서 저, 아, 저 확인만 할까?
아니, 오토바이 타고 그냥 쭉 가서 갈래? 저기 세, 이 대 삼이거든.
어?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아, 잠깐만, 나 푸더피만 하고 기다려. 어, 이 대 이인 것 같은데.
네? 야, 이럴 거면 오토바이 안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오토바이 타고 빨리 그냥.
우리 위치만 알려주니까.
아, 갓 오브 나왔구나.
그게 뭐죠?
갓 오브 플스 게임 있음.
길리슈트까지만 챙기고 가자.
어, 들어봤는데.
길리슈트 없어. 에이알 소음기? 삼독이다, 삼독.
아, 플스를 사고 싶긴 한데 티비가 없어.
어떻게 그 여기 어디 적당히 숨어 있을래 그냥?
적당히 숨어 있자. 난 일단 여기 있을게.
술탄 있냐?
어, 나, 세 개 있어, 세 개.
됐어, 그럼 나도 있으니까. 딱 보니까 지금 야, 이, 이 대 이 같은데.
아, 올라가 있을까? 여기서 올, 아, 근데 이건 원성일 것 같아.
봐봐, 지금 총소리 안 나잖아. 이 대 이 같아 이거. 아, 나. 어잉? 바위가 뚫려서 보이잖아?
미친.
개꿀인걸?
아, 씨,
아, 우리한테 왜 그래.
아, 악기 하나 배워보고 싶다. 지금.
플럿.
별로 존나 어려워.
기타?
나 단수도 못 불어. 무슨 플룻이야.
나 잠 왼쪽으로 삥 돌, 왼쪽으로 삥 돌리다.
단수도 못 본다고? 중학교 때 뭐 했음?
야, 그거 진짜 가끔씩 뽀록뽀록 불어주면 존나 신기해가지고 다시 해보려고 후, 후 하는데 안 나오고.
다시 하면 절대 안 됨.
뭐야, 싸운데.
어? 야, 가자, 가자, 붙자, 붙자, 붙자.
수류탄 나.
너 앞에 있는 바위 사람 있다, 바위에?
어, 확인.
근데 한 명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하면 보임 확인. 너, 이제 잡지 말자. <clears throat> 쟤는 바보 아니야?
그 바위 한 새끼 있고,
그 아래인 것 같은데.
그 아래는 솔직히 나도 지금 함부로 못 움직이는 상황이라.
나 쟤 바로 죽이는 장- 장소이긴 하거든.
아, 근데 죽이지 말자. 저 새끼가 저 새끼 죽이게. 연막?
어, 아래. 어, 아래 있다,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오케이, 확인. 수류탄 깠어.
어, 확인, 확인, 확인.
와, 개극혐 댓글 봐. 누가 군대 가냐, 군대 간다니까, 누가 군대 간다니까 댓글에 요즘 군대가 군대냐.
거, 그거 죽여, 거기 죽여. 바위 죽여, 바위 죽여. 됐어.
나이스, 나이스. 어, 우질인데.
아, 아, 일 대일이었네, 저기. 아, 다행이다.
야, 쟤는 근데 진짜 뭐.